오늘은 밖에 비가 와서 조식을 안으로 들여다 주셨어요. 그래서 오히려 더 뭔가 상태 좋게 <laughs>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And, and by someone, she means Joey.
아침에 비가 왔었는데 지금 보니까 바깥이 엄청 맑아졌어요. 그래서 비가 와서 그냥 아침 먹고 프렌즈 보고 있었거든요. 자, 이제 나왔는데 다시 날이 조금 흐려진 것 같아요. 그래도 비는 안 와서 다행이에요. 그리고 좀 쌀쌀한 편인 것 같아요. 아우, 자꾸 똥냄새. 뭐 해가 없고 이렇게 극 추워버리면.
I would like to suggest for you that you for there you can spend some about twenty minutes. There is no restaurants around there.
Mm-hmm.
음.
If you want to spend time to stay for a while, whatever you want, think about it
Okay.
Okay.
and you can tell me.
Okay.
<laughs> Okay.
All right. Thank you.
저기는 엄청 밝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렇게 비 오고 방금 천둥도 쳤어요. 번개가 쳤어요. 비가 엄청 많이 오다가 지금 서서히 그쳐가고 있는 것 같아요. 해도 나고 있고 산토리니 날씨 레이더망 검색해서 보고 있는데 한 시 좀 넘으면은 그친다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진짜 갑자기 이렇게 잦아졌어요. 신기해.
Uh, no, I think we're just gonna just walk and do that. So just from here to Akrotiri?
이제 날씨가 갑자기 <laughs> 급 맑아졌고 여기가 여기가 레드 비치예요. 보면은 다 빨갛죠.
저쪽 넘어가면 또 바다 있어.
음.
그 바다래, 그 해변. 어?
이게 무지개 떴어요. 여기 이렇게. 이렇게 돌들이 다 빨간 곳이에요. 반대편으로 보니까 바다색이 되게 독특해요. 중간에 약간 베이지 색깔? 되게 흙이 올라와서 그런 건가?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? 다른 무언가 세상 가는 먼 얘기. 중간중간에 이렇게 빨간 돌들이 되게 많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 갈수록 점점 빨개지네? 이렇게. 와. 와, 진짜 바람이 장난 아니게 부는데, 어, 근데 너무 예뻐요. 이런 붉은 암벽이 되게 이국적인 것 같아요.
이게 깔려 있었다.
아, 진짜?
앞에 화단 이런데.
아.
어렸을 때 이게 그렇게 신기했어. 이게 막 물에 뜨잖아.
어, 어, 가벼운 돌이라서? 그러게, 진짜 안에가 다 비어있는 느낌이야, 많이.
오케이.
여기가 훨씬 더 빨개.
여기 조금 더 바다 쪽으로 가까이 오니까 이렇게 훨씬 더 붉은 곳들이 보여요. 이거 약간 그 선지 해장국의 선지 같지 않아요? 어메. 택시 기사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하셨거든요, 성수기에는. 근데 지금은 오프 시즌이라서 사람도 많이 없고 한적하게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아까 비는 살짝 당황스러웠지만 비 때문에 여기 바닥이 이렇게 됐어요. 초콜릿 아이스크림.
여기는 주말이라.
근데 걸어가기 좀 잘한 것 같아, 그지?
어, 맞아.
가면서 이제 완전 완전 시골 풍경도 구경하고. 더웠다 추웠다 하냐. 아크로티리 박물관? 맞아. 나도 며칠인지 무슨 요일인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 오늘이 여기서 몇 번째 날 그냥 이것만 있어서. 뭐지? 어 드디어 마을이 보여. 아크로티리 왔어요. 여기가 그나마 그 레드비치에서 제일 가까운 뭐 먹을 거나 이런 게 있는 그런 동네. 그리고 이제 피라까지 버스도 다녀서 이따가 저 버스 타고 피라 가서 거기서 이제 이아 가는 버스 타면 될 것 같아요.
저기 멀리 저 절벽 보이는 것도 너무 멋있다.
먹을 거 없어, 미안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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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얘 색깔 되게 예쁘다. 어머, 졌다가 어머 어머 어머. 여기도 똥냄새가 엄청 나는데. 여기 산토리니가 약간 초승달 모양이라서 여기 끝에서 끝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저기가 저희가 묵고 있는 이아 마을. 이렇게 신기해. 밥을 먹으러 왔는데 가는 식당마다 다 닫혀 있어요. 그래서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뭐가 맛있지? 응. 오케이. 오늘 바람이 너무 불어요. 카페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이 주변에 얘 레스토랑은 돌핀밖에 없다고 하셨어요. 맛있는데?
제일 열었을 것이라고는 기대하지 않고 열려 있었어.
음. 그래도 이렇게 돌면서 풍경 보고 좋았어. 뭐 치즈랑 햄 좀 들어간 것 같은데 그냥 간단하고 맛있어요. 이건 어때? 바나나 링크는? 좀 새콤한 바나나 맛? 여기가 커피가 맛집인 것 같더라고요. 후기를 보니까. 그래서 에스프레소 한 잔 시켰어요. 음, 향 좋은데?
Θα κινήσω τώρα.
την καλύτερη έκανε.
Αυτό, πήρα λίγο αέρα.
잠깐만,
Τον Αθηναίο.
지금 숙소에 택시 부탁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원래 시간보다 이십 분 늦는다고 <laughs> 하셔서 일단은 추위 속에서 기다려요. 어머, 어머. 너무 추워가지고 침대에서 요양하고 있는데 일단 따뜻한 차를 마시고.
자, 이제 나와서 어제랑 그저께 못 갔던 로자 식당에 갈 거예요. 음.
We'll have the shrimp saganaki, uh, the pork in cooking pot. We'll have a bottle of water and
이게 라키 하고 이게 오조? 응. 향은 빨리 없어지고 그 알코올은 좀 목에 남고. 음, 팔각향이 진하네.
그지?
이게 조금 더 특별하다 해야 될까?
음, 음. 이것 이것 음, 이것도 원래 투명하다가 물 부으면 이렇게 탁하게 변하잖아.
좀 흔하지 않은 맛이야. 아, 진짜?
약간
와, 근데 이거는 싫어할 사람은 진짜 싫어하겠다. 향을, 어.
나 맛, 맛있는데?
완전 센 팔각향.
<laughs>
응, 나도 괜찮아. 근데 약간 뭐랄까, 딱 먹었을 때, 오, 맛있다! 이런 느낌보다는, 어, 맛있다. 오, 이거 뭔가 다른데? 해서 약간 조금씩 계속 뭔가 먹게 되는. 똑같은 것 같은데? 그냥 보드카 같은 거 맛나지 않아?
약간 그리스 라키하고 터키 라키하고 좀 다른가? 팔각이랑 포, 포도로 만든 걸 나오네.
이거?
포도 약간 찌꺼기 같은 걸로.
뭔가 향은 위스키 향인데 맛은 전혀. 요거가 shrimp 사가나키? 그리고 요거는 pork in pot. 이렇게 밑에 밥이랑 깔려 있어요.
응. 거의 반, 정- 반 정도 마셨으니까. 그냥 보드카처럼 약간, 약간 그거랑 비슷할 것 같아.
맞아, 향 있어.
그라파? 그라파도 약간 포도 찌꺼기로 만든 거니까.
음, 그것도 이탈리아 술이.
응, 이탈리아, 맞아.
음, 맛있어. 음, 이 집 간이 내 스타일인데?
부드럽지, 엄청.
음, 음. 다들 이 집을 추천한 이유가 있었어. 맛있네. 이것도 밑에 약간 밥이 깔려있는데 밥이 깔려 있어야 되는 양념이다. 페타치즈랑 밑에 밥이랑 같이. 난 살라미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.
어,
마음에 들어. 여기를 하루라도 먹고 가게 돼서 진짜 다행이야.
응. 살라미도 맛있었는데 여기가 더 맛있네.
응. 응, 응, 응. 여기서 쌀 처음 먹는다, 그지? 이거는 갈비찜인데 간장이 덜 있는 느낌?
음, 마늘도 덜 있는.
음, 마늘도 덜 있는. 아, 새우 먹어주고.
Oh, it's great.
So delicious. <laughs> 여기 그리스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.
나도.
이것도 맛있어. 이거 김치랑 먹고 싶다. 뭔가 내가 소스를 보고 기대한 맛 그냥 그대로야.
음.
이런 맛을 기대했는데 어제 그 볼로네제 파스타는 조금 싱거웠거든.
근데 그 사람만 배정된 것도 웃기다.
음. 근데 왜 차가 계속 바뀔까?
뭐 여러 명 태울 수도 있고,
음, 음. 여러 명 태우고 왔다가 그냥 우리 태워서 갔다가 음.
음, 또 바꿔서 먹다가 뭐,
너무 만족스러워. 왜? 혀 씹었어?
그치.
그렇게 맛있어?
많이 너무 나.
이거 무슨 맛 나냐면 이게 잘못 말한 거, 아, 그러니까 비슷한데 곰국, 곰국 맛 나.
장조림? 음,
아니었다고? 우리는 곰국 진짜 많이 먹었는데? 특히나 내 겨울방학 때 수지 막 이렇게 넣고 해가지고 그거 소금 후추 한 거에 쭉 찍어 먹으면서 석박지 같은 거 아니면 이렇게 배추김치 먹어가지고 문화 충격.
그래? 맛있었겠다.
그리고 우린 막 예를 들어서 엄마가 어디 여행 간다. 뭔가 오랫동안 계속 끓이면서 먹을 만한 거. 보통은 뭐 미역국, 카레.
음,
우리 집은 곰국.
음,
미역국, 카레, 곰국 이런, 이런 식으로. 조기?
그게 지겨웠어.
조기? 조기가 지겨웠어?
선물로 많이 들어와서.
아,
늘 약간 생선은 조기였어, 우리 집에서는.
음, 음, 진짜? 우리는 조기 아니면 갈치 아니면 고등어 아니면 꽁치. 근데 나는 그 곰국이 지겨웠던 게 소금을 넣지 않고는 뭔가 간이 내 입맛에 맞지 않아서 내 입맛에 맞게 이렇게 간을 해야 된다는. 그리고 곰국을 먹으면 약간 입이 끈적거린다 해야 될까?
음, 뭔지 알아.
어, 끈적거리는 그게 <laughs> 싫었어.
음. 콜라겐 같은 거 우러나와가지고.
음, 뭐 그런 느낌? 스지를 이렇게 찍어 먹는 건 맛있었지.
응, 봤어?
어? 어.
봤어.
응. 약간 최고봉 같은 건 막 등갈비 이런 거 그런 건데 등갈비 같은 거는 뭔가 엄마가 맘먹고 해야 되는 음식이거든?
아, 그치. 그거 맛있었는데.
핏물 빼는데 시간도 걸리고 하잖아.
음,
근데 그런 거 갑자기 필 꽂혀서 해줄 때 예를 들면은 막 비가 와.
음,
그래서 오늘 김치전에 막걸리 먹을까? 오늘 엄마가 김치우동 해줄게 막 이런 거. 난 그럴 때 너무 행복했지. 그러니까 나를 뭔가 꼬실 수 있는 <laughs> 음식. 완전 초토화된.
이렇게 산토리니의 마지막 밤이 가고 있다. 그리고 돌아와서 첫날에 있었던 이 샴페인 남은 거 김 다 빠졌을 것 같지만 김이 다 빠질 줄 알았으나 꽤나 맛있는, 아니, 맛은 좀 변했는데 탄산은 살아있다.